초읍 동부센트레빌 아파트 팔백육십오 세대 분양 소식입니다. 아파트 전용 면적은 오십구, 칠십이, 팔십사 제곱미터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오늘은 팔십사 에이형 타입 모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델하우스는 부산시 연제구 거제동 사백팔십일 다시 육 번지에 있습니다. 현관 좌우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가족 공용 화장실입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위치는 부산진구 성지로 백사 번길 오십오 일원입니다. 여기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여기 중간방입니다. 여기는 거실입니다. 본 아파트는 조합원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앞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아파트 면적은 오십구, 칠십사, 팔십사 제곱미터가 있습니다. 천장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입니다. 좌측에 화장대가 있고 오른쪽에 안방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방 전용 화장실입니다. 안쪽에 샤워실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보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주소는 부산진구 성지로 백사 번길 오십오 일원입니다. 대지 면적은 사만 이천육백이십일 점 팔육 제곱미터, 만 이천팔백구십삼 평입니다. 전체 세대수는 팔백육십오 세대입니다. 이십구 층 건물로 아홉 개 동, 타입은 오십구, 칠십사, 팔십사 타입입니다. 지하철 초읍선이 추진 중에 있고 제삼 만덕터널이 이천이십이 년 개통 예정입니다. 자격 조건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택 한 채 또는 무주택 세대주여야 되고 부산 경남 육 개월 이상 거주해야 자격이 있습니다. 준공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입니다. 분양가격은 팔십사 에이형이 삼억 사천백육십만 원에서 사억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초읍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 팔백육십오 세대 분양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